태어나 보니까 내 부모가 이미 정해져 있어요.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불평불만이 많을까요? 심지어 세기의 미녀인 엘리자베스 테일러도 늘 자기가 못생겼다고 생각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성장 과정에서 엄마가 늘 넌 더 잘해야 돼 하고 압박감을 주어서 그랬다고 합니다. 가족이라고 편안하게 나 있는 그대로 다 보여줬는데 그걸 가지고 상대가 공격하면 가장 깊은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인간관계에서는 문제가 안 되는 것까지도 다 문제가 되는 복잡한 관계가 가족관계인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양창순입니다. 오늘은 가족이 가족이 아니라 원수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신과 의사하고 심리학자가 내는 퀴즈 중에 한 방에 신혼부부가 있습니다. 이 방에 몇 명이 있을까요? 라는 것이 있는데요. 답을 말씀드리면 여섯 명입니다. 즉 남편의 부모, 아내의 부모, 그리고 부부. 이 퀴즈는요, 우리가 결혼해서 독립을 해도 부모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기 힘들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영화 그 러브스토리의 주인공이었던 라이언 오닐이 세상을 떠났지요. 그 영화에서 연인이 서로 눈싸움하는 장면, 지금도 유명합니다. 그런데 그 러브스토리를 쓴 작가 에릭 시걸의 작품 중에 닥터라는 게 있습니다. 정신과 레지던트가 주인공인 작품인데요. 그 중에서 제가 제일 공감 갔던 부분이 이 주인공인 정신과 레지던트가 선생님한테 상담을 받으러 간다고 하니까, 사실 정신과 의사가 상담을 전문으로 하려면 자신도 선배나 선생님에게 상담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자기 문제와 환자의 문제를 혼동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주인공의 친구가 하는 얘기가, 야, 정신과 의사들은 맨날 엄마 얘기만 해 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저도 임상에서 그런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상담하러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사람의 얼굴이 다르듯이 다 다양한 문제를 얘기합니다. 하지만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은요, 결국은 인간관계에서 받은 상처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 중에서도 성장 과정에서 부모에게서 받은 상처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부모가 강요하는 직업을 선택해서 지금 자신이 하는 일에 만족을 못하고 있다. 성장 과정에서 부모가 하도 싸움이 잦아서 지금도 늘 불안감을 느낀다. 부모가 기분이 나쁘면 하루 종일 자기를 창문도 없는 화장실에 가두어서 지금도 폐쇄공포증으로 힘들다고 호소하세요.
성인이 되었는데도 이 부모와의 관계에서 경험한 마음의 상처가 아직 치유되지 않고 있어서 고통스럽다는 분들도 참 많으세요. 그러면서도 상담 중에 아, 그래도 내 부모인데 내가 이렇게 흉을 보면 안 되지요 싶어가지고 더 죄책감을 느끼니까 더 힘들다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신체적으로는 어른이지만 내면으로는 부모와의 관계에서 생겨난 갈등을 해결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부부가 됩니다. 그리고 또 부모가 되니까 여러 어려움이 생겨나게 되지요. 특히 그렇게 해결되지 않은 부모와의 문제는 결혼하면 배우자한테 전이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부모에게서 받지 못한 사랑과 관심까지 배우자한테 원하게 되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부가 사는 것이 아니라 여섯 명이 사는 복잡한 관계가 되는 것이지요. 정신과에서 상담할 때 흔히 조부모로부터 삼 대의 가족관계를 물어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섯 명으로 시작해서 부부가 되고 나서 아이를 낳으면은 그 관계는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삼이 아니라 사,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사가 아니라 열한 개가 되는 이상한 등식으로 이어지는데요. 다시 말씀드리면 부부와 자녀 한 명으로 이루어진 가족에서 형성되는 인간관계는 네 가지입니다. 부부관계, 아버지와 자녀관계, 어머니와 자녀관계, 그리고 이 세 명으로 이루어진 관계, 이렇게 네 가지가 되는 것인데요. 그런데 자녀가 한 명 더 생겨서 네 명의 가족이 되면은요, 그 사이에서 형성되는 인간관계는 무려 열한 가지로 발전합니다. 한번 그려보시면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가족관계가 가장 갈등이 많은 이유는요, 이렇게 복잡한 관계인 사람들이 한정된 공간에 모여 사는, 즉 물리적 공간의 문제가 원인입니다. 이렇게 되면 때로는 보지 않아도 될 것도 보게 되고 간섭 안 해도 될 것까지 다 문제가 되지요. 예를 들어서 부모는 깔끔한 것을 좋아해요. 근데 자녀는 어질러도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형제나 자매 사이에서 같은 방을 쓰는데 형은 깔끔하고 자기 물건에 손대는 것을 싫어합니다. 근데 동생은 아, 그게 뭐가 중요해. 형 거가 내 거야 하고 마음대로 가져가 버리면은 당연히 싸움이 생길 수밖에는 없지요. 즉 다른 인간관계에서는 문제가 안 되는 것까지도 다 문제가 되는 복잡한 관계가 가족관계인 것입니다. 두 번째 요인은요, 가족은 서로 가장 민낯을 보여주는 관계입니다. 우리가 집에 들어오면 가장 먼저 하는 게 뭔가요? 가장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는 거지요. 그리고 남들한테는 보여주지 않는 나의 진짜 모습을 가족한테는 보여줍니다.
가족한테는 화를 내면서 밖에 나가서는 친절하고 상냥한 모습을 보이니까 서로 가식적이라고 비난하는 경우도 있지요. 그만큼 실망이 큰 관계가 바로 가족관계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외투를 입고 있을 때 맞을 때하고 잠옷을 입고 있을 때 맞을 때하고는 그 통증이 다르지요. 나는 가족이라고 편안하게 나 있는 그대로 다 보여줬는데 그걸 가지고 상대가 공격하면 가장 깊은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요, 가족은 서로 선택해서 만나는 것이 아닌 관계입니다. 제 생각에는 가족관계 갈등의 요인 중에 아마 가장 중요한 이유가 아닐까 싶은데요. 우리는 다른 인간관계는 내가 다 선택할 수 있어요. 친구, 배우자, 연인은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안 만나면 돼요. 근데 가족, 특히 부모 자녀 관계는요, 내가 선택할 수가 없어요. 부모가 아이를 낳을 때 내 아이의 성별, 성격, 외모, 키, 장점을 다 선택해서 난 이런 아이를 갖고 싶어 할 수 없지요. 그러니 아이가 자기 기대치에 못 미치면 당장 실망합니다. 형제자매도 마찬가지예요. 태어나 보니까 저 사람이 내 형제자매인 거 어쩌겠어요. 자녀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어나 보니까 내 부모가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런 부모한테 만족하면 좋지만 아니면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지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아이가 태어나서 처음 일 년간 대부분의 시간을 잠만 자는 것이 오히려 다행이다 싶습니다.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불평불만이 많을까요? 그러면 더 문제가 커지겠지요? 네 번째는요, 가족은 가장 높은 기대치를 갖는 관계이기 때문에 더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는 가족 외의 다른 사람한테는 그렇게 높은 기대치를 갖지 않아요. 그리고 상대가 실수를 해도 아이 뭐 실수할 수 있지 뭐 하고 받아들입니다. 안 보면 된다는 마음이 있으니까요. 근데 가족은 안 볼 수가 없으니까 서로 상대가 내가 원하는 것을 뭐든지 다 충족시켜줘야 된다는 비현실적인 기대치를 갖게 됩니다. 남편의 경우는요, 내 아내가 외모도 이쁘고 살림도 잘하고 아이도 잘 키우고 재테크도 잘하고 내 부모한테도 잘하고 나한테 잔소리도 안 하고 요구사항이 너무 많지요. 근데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이 돈은 잘 벌어주는 건 기본이고 나만 바라보고 그러면서 나를 귀찮게는 안 하고 내가 원하는 것은 다 해주고 친구도 만나지 말고 집에서 아이들과 잘 지내기를 바라지요. 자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내 아이는 키도 크고 외모도 훌륭하고 공부도 잘하고 말도 잘 듣고 부모에게 효도하고 등등 요구사항이 참 많습니다. 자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부모가 돈도 잘 벌고 나랑 잘 놀아주면서 나한테 불필요한 간섭은 하지 말고 오로지 사랑으로만 나를 키워주기를 바랍니다.
즉, 내 가족이니까, 내 배우자니까, 내 아이니까 뭐가 달라도 달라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요. 그리고 그런 기대치가 채워지지 않으면은 그 실망감을 어떠한 여과장치 없이 바로 분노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가족관계인 것입니다. 자녀들과 상담을 해보면은요, 부모가 자녀한테 바라는 것만큼 자녀도 부모에게 바라는 것이 참 많습니다. 상담 때 자기 부모에 대해서 아무리 힘들어도 부모니까 나한테 이래서는 안 되지요. 내가 원하는 것을 다 해주지도 못할 거면서 왜 날 낳았어요? 하고 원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서로 기대치가 비현실적으로 높으니까 실망도 비현실적으로 깊은 게 문제인 것입니다. 심지어 세기의 미녀인 엘리자베스 테일러도 늘 자기가 못생겼다고 생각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성장 과정에서 엄마가 늘 넌 더 잘해야 돼 하고 압박감을 주어서 그랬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요, 우리는 가족은 노력이 필요 없는 관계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가족은 혈연으로 맺어졌으니까 내 소유물이라고 생각하죠. 거기에서 많은 문제가 생겨납니다. 내 소유물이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상대한테 다 요구할 수 있고 상대는 그것을 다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하는 데서 많은 문제가 생겨나는 것입니다. 어느 심리학자가 말하기를요, 가족이 같이 성장하는 과정을 영혼이 자라나는 과정이라고 했는데요. 그런데 이처럼 중요한 관계에서 우리는 영혼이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깊은 상처를 받기 때문에 문제인 것이지요. 그리고 그 상처가 깊을수록 가족이 오히려 원수처럼 여겨지는 일마저 생겨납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왜 가족이 가장 힘든 관계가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